아직 나의 때는 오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의 때가 있다고 생각한다. 젊을 때는 가능성이 많다고 말하고 나이가 들수록 할 수 있는 일이 줄어든다고 느낀다. 그래서 어떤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다고 여기고 때를 놓쳤다고 스스로를 포기하기도 한다. 하지만 요한복음 이 장에 나오는 가나의 혼인잔치를 보면 때를 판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생각하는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는 갈릴리 가나의 한 결혼식에 초대받았다. 잔치가 한참이던 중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이야기가 들려왔다. 물이 귀했던 당시 포도주는 단순한 음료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손님을 대접하는 중요한 도구였고 잔치의 기쁨과 풍성함을 상징하는 것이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잔치의 기쁨이 사라지고 있다는 뜻이었다. 이 상황을 알게 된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말한다. 하지만 예수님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답하신다. 예수님은 자신의 때, 즉 하나님의 정하신 시간에 따라 움직이신다. 사람의 눈에는 지금이 위기이고 기회일지 몰라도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아직 이르지 않았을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너희에게 말하는 대로 하라고 말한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인들에게 돌 항아리 여섯 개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하신다. 하인들은 그 말씀에 순종한다. 물을 가득 채운 항아리에서 물을 떠서 연회장에 가져가라는 명령까지도 그대로 따른다. 전혀 상황에 맞지 않아 보이는 예수님의 지시에 대한 순종, 그것이 이 이야기에서 핵심적인 전환점이 된다. 그 결과 항아리에 담겼던 물은 포도주로 바뀐다. 그것도 처음보다 훨씬 더 좋은 포도주였다. 연회장은 놀라워하며 대부분은 좋은 포도주를 먼저 내고 나중에 질이 떨어지는 것을 쓰는데 이 집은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감추고 있었다고 말한다. 이 장면은 단지 물이 포도주로 변한 기적을 기록한 것이 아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사람의 시간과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어떻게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 주는지를 보여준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순간엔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고 느껴진다. 내 인생에서 좋은 포도주는 이미 끝났고 남은 것은 맛이 덜한 삶일 뿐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한계를 느낄 때 시작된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늦은 나이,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신다. 모세는 팔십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순종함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다. 사람의 기준으로는 불가능해 보였지만 하나님의 뜻 안에서는 가장 정확한 타이밍이었다. 물이 포도주로 바뀌는 그 놀라운 변화는 순종이라는 과정을 통해 이루어졌다. 이성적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말씀, 현실과 맞지 않아 보이는 명령에 그대로 하는 순종이 있을 때 하나님은 일하신다. 그 변화는 즉각적일 수도 있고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삶도 변화된다는 것이다. 우리의 때는 지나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 속에 아직 남아있다. 우리가 할 일은 그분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상황을 뛰어넘는 순종을 하는 것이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을, 우리의 평범한 인생을 다시 포도주로 바꾸신다. 그것도 더 좋은 것으로.
내 삶의 잔치가 끝난 줄 알았던 그 순간에도 기쁨이 식어가고 기대가 사라져갈 때도 주님은 조용히 나를 바라보시며 말씀하시네. 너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있다고. 포도주가 떨어져 버린 가나의 그 집처럼 내 맘도 텅 비어 더는 채울 수 없을 때 주님은 물을 채우라 하시고 말씀대로 따르라고 하시네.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도 순종할 때 물이 포도주로 변하듯 내 삶이 새로워지네. 사람의 때는 끝났다고 말해도 하나님의 시간은 지금도 흘러가고 우리가 포기한 자리에서 주님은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시네. 감추어 두셨던 더 좋은 포도주처럼 주님의 계획은 언제나 완전하고 머리로는 알 수 없던 그 사랑, 설명할 수 없는 그 인도하심 속에 말씀하신 대로 그냥 순종할 때 내 평범한 날들이 주의 영광으로 바뀌네. 내가 채운 물 같은 인생도 주님 앞에 드릴 때 포도주가 되네. 나는 늦었다고 느꼈던 그 순간에도 주님은 아직 시작하지 않으셨을 뿐이네. 내가 생각한 끝이 주님의 시작이 되고 내가 다친 시간 속에서도 주님은 새로운 길을 여시네. 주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하리라. 이해되지 않아도 순종하리라. 그분이 일하시는 그때가 되면 내 삶에 다시 기쁨이 넘치리라. 물이 포도주가 되던 그 자리처럼 주님 오늘도 내 안에 새 일을 행하시네.